아내의 맛 함소원이 남편 진화를 향한 애틋함과 미안함을 드러냈다. 1일 밤 방송된 TV조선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아내의 맛이야 아내의 맛에서는 둘째 임신을 대비해 건강검진을 받는 함소원 진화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함소원은 혜정이 동생도 바라고 요즘 시험관 시술에 혜정이까지 보느라 둘 다 체력이 안 좋아져서 건강을 챙기려고 했다며 진화와 건강검진을 준비했다. 지난해 내시경을 받은 함소원과는 달리 올해 내시경을 받아야 하는 진화는 아침 일찍부터 홀로 내시경 약을 마시며 고통스러워했다. 게다가 진화는 병원으로 가는 도중 화장실 신호가 오기 시작해 함소원에게 제발 운전 천천히 해. 절대로 갑자기 정차하지 말라며 한껏 예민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무사히 병원에 도착한 함소원과 진화는 검진 전 담당의에게 궁금한 점에 대해 질문했다. 특히 함소원은 시험관 시술 이후로 체력이 떨어지면서 갑상샘에 문제가 있을까 봐 걱정하는 모습을 보였다. 실제로 검진 결과 함소원은 갑상선에서는 물혹, 복부에서는 담석이 발견됐다. 다행히 심각한 상태는 아니었지만 함소원은 불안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이후 함소원은 수면 내시경 후 회복실로 돌아온 진화의 곁으로 갔다. 곤히 잠든 진화를 빤히 쳐다보던 함소원은 갑자기 한국 와서 힘들었지? 나 만나서 고생하고라며 눈물을 흘렸다. 잠든 자신의 등에 기댄 채 눈물을 흘리는 함소원의 모습을 화면으로 처음 확인한 진화는 놀란 표정을 지었다. 이에 함소원은 민망한 듯 웃음을 터뜨렸다. 그러면서 내 마음속에 남편은 항상 어렸고 건강하고 힘있는 모습이었는데 남편이 축 처진 모습을 보니까 많은 생각이 지나갔다. 갑자기 남편한테 못했던 게 생각이 났다고 털어놨다. 이어 가끔 남편이 어려서 바람날 수 있다는 댓글을 보면 잘해주다가도 괜히 모질게 한 적도 있다. 말 한마디도 세게 했던 것들이 갑자기 너무 미안했다. 마음이 무너졌다고 고백했다. 이에 MC 이휘재는 이제부터라도 댓글 써주는 분들이 너무 잘 살고 있는 부부니까 선플 좀 많이 부탁드린다고 당부했다. 함소원은 이후에도 진화에게 한국 와서 힘들었지? 오늘 너무 고생했다는 따뜻한 말과 함께 포옹하며 애틋한 모습을 보였다. 한편 함소원과 진화는 최종 검진 결과를 듣고 표정이 어두워졌다. 진화는 갑상샘의 혹이 발견됐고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와 고지혈증이 있다는 진단을 받은 것.
또 함소원은 간 수치가 높다는 말에 불안감을 감추지 못했다. 그러나 의사는 문제를 일으킬 수준은 아니다라고 두 사람을 안심시켰다. 또한 조기 폐경을 걱정하는 함소원에게 검사상으로 드러나는 부분은 없다. 괜찮을 것 같다. 둘째 건강하게 가질 수 있을 거다. 전체적으로 큰 문제 없다고 말했고 그제야 두 사람은 웃음을 되찾았다. 육아로 인해 체력이 떨어진 함진 부부는 둘째를 준비하기에 앞서 건강검진을 예약했다. 지난해 내시경 검사를 받은 함소원과 달리 장시간 빈속을 유지한 후 대장 내시경 약을 먹어야 하는 진화는 시작부터 녹초가 됐고 심지어 화장실 신호가 오지 않아 병원으로 출발했지만 뒤늦게 울린 신호에 진화의 예민함은 고공행진했다. 두 사람은 겨우 병원에 도착했고 함소원은 갑상샘, 복부 초음파 검사를, 진화는 위, 대장 내시경 검사를 진행했던 터. 무사히 검사 후 회복실로 이동된 진화를 보살피던 함소원은 한국 와서 힘들었지? 나 만나서 고생하고 라며 미안함에 눈물을 쏟아냈고 진화를 깨운 후에도 한참을 껴안고 수고했다며 다독였다. 이후 진화의 검진 결과 갑상샘에 혹과 유전적 콜레스테롤의 위험이 발견됐고 함소원은 시험관 약 복용으로 인해 높은 간 수치를 보였지만 둘째를 계획하는 것은 큰 무리가 없다는 의사의 소견을 들은 후 함진 부부는 함박 웃음을 지으며 힘들었던 건강검진을 마쳤다. 1일 방송된 TV조선 아내의 맛에서는 함소원, 진화 부부가 함께 건강검진을 받았다. 특히 지난해 내시경을 받았던 함소원과 달리 진화는 올해 내시경을 받아야 했던 상황이었다. 아침 일찍부터 홀로 대장 내시경을 위해 약을 마신 진화는 함소원과 병원으로 출발했지만 병원을 가는 도중 화장실 신호가 오기 시작해 함소원에게 제발 운전 천천히 해라며 힘듦을 호소했다. 이후 대장 내시경을 마친 진화를 바라보며 함소원은 한국 와서 힘들었지. 나 만나서 고생하고라며 여보 배고팠으니까 뭐 먹고 혜정이 있는 집으로 가자라고 말했다. 이어 건강하다고 생각했던 남편이 지쳐 누워있는 모습에 눈물을 쏟았다. 함소원 남편 진화가 받은 대장 내시경은 그 과정이 번거로워 꺼리는 사람이 많다. 금식과 장정결 세척 등 검사 전 준비할 것이 많기 때문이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어려움이 장정결이다. 장정결약을 먹고 설사를 해 장을 비우는 것도 힘들지만 아예 장정결약을 먹지 못해 검사 자체를 못하는 경우도 있다. 이 때문에 대장암은 위암보다 조기 발견율이 낮은 편이다. 위암의 조기 발견율은 60%를 넘지만 대장암은 40%가 채 되지 않는다. 그러나 대장암은 조기 발견이 매우 중요한 질병이다. 잠깐의 불편함을 감수하는 것이 병을 키우는 것보다 낫다. 대장 내시경 검사로 대장 용종 단계에서 발견하면 별도의 수술 없이 내시경을 통해 용종을 제거할 수 있다. 대장암으로 발전해도 상대적으로 종양의 크기가 작고 전이가 이루어지지 않은 1기, 2기에서 발견하면 제거 수술과 부가적인 치료가 가능해 예후가 좋다. 현재 대장 내시경 검사는 만 45세 이상부터 5년마다 받는 것이 권고된다. 하지만 가족력이나 이상 증상이 있을 때는 나이와 관계없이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아야 한다. 대장암의 대표적 이상 증상은 검붉거나 선홍빛 혈변, 갑작스러운 변비나 설사, 식욕 및 체중 감소, 원인을 알 수 없는 복통 등이 있다. 또한 과거 대장 내시경 검사에서 1cm 이상의 선종이나 다발성 용종이 발견됐다면 의사와 상의해 검사 주기를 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